안녕하세요, 썬쇼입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8 에르메스를 구매했는데 에르메스 공홈에서 pre-order 기간에 주문을 했고 41mm, 45mm 두 개를 주문했어요. 그런데 에르메스 공홈에서 주문한 건 아직 안 와서 애플 공홈에서 출시일 픽업으로 다시 주문해서 받아왔습니다. 우선 언박싱부터 하고 왜 에르메스로 선택을 했는지, 또 에르메스 패션 시계로 줄질을 한번 해봤기 때문에 뭐 그렇게 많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중에 어떤 색상이 더 손이 많이 가는지 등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언박싱은 41에 더블 투어 밴드를 한 개 더 추가해서 구매했기 때문에 41로 할게요. 애플 스토어 명동에서 출시일인 오늘 픽업을 해왔고, 픽업을 하면 애플워치 에르메스 전용 쇼핑백에 담아줍니다. 상자 안에 본체랑 스트랩 박스 두 개가 들어있고요. 본체 박스 먼저 보면 본체랑 에르메스 전용 오렌지색, 에르메스는 오랑주라고 하던데 어쨌든 오렌지색 스포츠 밴드가 있어요. 사이즈는 하나만 들어있고 마그네틱 충전선까지 들어있습니다. 충전기는 7부터 빠졌으니까 이번에도 당연히 없고, 스트랩 박스를 보면 오, 스트랩 케이스가 고급스럽네요. 이게 에르메스 패션 시계 스트랩을 추가 구매한 거거든요. 요즘에도 이렇게 주는지 모르겠는데 비교해보면 애플워치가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저는 밴드 컬러를 골드로 구매했습니다. 착용을 해볼게요. 이런 느낌이고 더블 투어 배통 컬러 스트랩도 추가 구매를 해서 뜯어볼게요. 더블 투어는 41mm 전용이죠. 배통 색상은 화이트 계열인데 살짝 그레이빛 화이트? 그냥 딱 봤을 때는 연한 베이지 느낌의 컬러고 착용을 해볼게요. 더블 투어도 예쁘네요. 이제 연결해 볼 건데 7이랑 8은 손목 온도 측정, 생리주기 관리, 심각한 자동차 충돌 사고 감지 외에는 크게 바뀐 게 없으니까 연결해서 그냥 에르메스 페이스만 한번 볼게요. 아이폰 워치 앱으로 가서 페어링 시작을 누르고 프레임에 맞게 놓으면 페어링이 되고요. 손목 선택하면 연결하는 중이라고 뜨고 약관 동의한 다음에 여러 가지 설정하고 나면 동기화를 합니다. 드디어 세팅이 다 됐고 이제 몇십만 원짜리 <laughs> 에르메스 페이스를 볼게요.
착용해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41 사이즈의 제 손목 둘레는 14cm고 나만 아는 에르메스, <laughs> 그래도 예쁘긴 하네요. 그러면 왜 에르메스로 구매를 했는지랑 스트랩은 패션 시계로 에토프, 오렌지, 골드, 블랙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어떤 스트랩이 손이 많이 가는지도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스테인리스 모델을 볼 거면 저는 가죽 밴드 산다고 생각하고 에르메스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오랜 갤럭시 유저라 갤럭시 워치만 봐오던 저는 애플워치를 사려고 가격을 보는 순간 너무 비싸서 깜짝 놀랐어요. 41 기준 스테인리스의 밀레니즈 루프 밴드로 106만 9천 원? 갤럭시는 40만 원이 안 되는데? 물론 SA나 알루미늄 케이스로 사면 스테인리스에 비해서 훨씬 더 저렴하지만 어차피 스테인리스로 할 거면 41 가죽 밴드 모던 버클 기준 114만 9천 원이거든요. 에르메스랑 55만 원 차이인데 에르메스 스트랩이 47만 9천 원이니까 결국 에르메스 밴드를 하나 추가하는 값에서 조금 더 쓰는 정도라 그냥 에르메스로 했습니다. 심지어 45 기준 링크 bracelet 밴드로 하면 152만 9천 원이고 에르메스랑 24만 원 차이예요. 물론 애플케어 플러스까지 들면 차이가 더 나긴 합니다. 워치 시리즈 8은 에케플이 12만 9천 원, 에르메스는 24만 9천 원으로 에르메스가 12만 원 더 비싸고 대신 보증기간이 에르메스는 1년 더 연장된 최대 3년까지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밴드 컬러를 볼게요. 사실 밴드 컬러는 개인의 취향인데 저도 H아워 살 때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그래서 고민되시는 분들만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에토프 컬러가 에르메스 공홈에서만 판매하다 보니까 인기가 많죠. 에르메스 공홈은 품절이 되면 상품 페이지를 아예 내리는데 에토프 색상은 초반에 완전히 품절됐더라고요. 45mm 같은 경우는 디플로이먼트로 포브 바레니아도 인기가 많던데 바레니아 가죽이 관리가 까다로워서 이건 호불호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H아워 스트랩이 에토프, 오랑주, 골드, 누아 이렇게 있는데요. 실제로 에토프 색상이 무난해서 손이 가장 많이 가긴 합니다. 이 중에서 골드와 블랙은 앱솜 가죽이라 애플워치의 스위프트 가죽이랑은 느낌이 다르긴 하고 에토프와 오렌지는 동일한 스위프트 가죽인데 색감이 완전히 똑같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에토프 색상이에요. 무난해서 착장 타지 않고 다 잘 어울리는 색인데 다만 피부색에 따라 안 어울릴 수도 있는 색이긴 합니다. 그리고 H아워는 프레임이 골드인데 에토프는 실버 프레임이랑 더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애플워치 실버에는 훨씬 더 예쁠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나 에르메스야 하는 티가 가장 잘 나는 컬러는 골드랑 오렌지 같아요. 에토프도 시그니처 컬러긴 한데 무난해서 찼을 때 존재감은 좀 덜한 것 같고 오렌지는 존재감은 확실하지만 너무 튀어서 한 번 정도밖에 안 찬 것 같아요. 골드도 스위프트 가죽은 어떨지 차봐야겠지만 이 앱솜 가죽은 골드 컬러도 의외로 튀어서 저는 골드보다 블랙이 오히려 더 손이 많이 갔어요.
저는 에토프가 H아우로 있어서 그나마 가죽이 다른 골드로 구매를 했지만 이게 없었다면 손이 가장 많이 가는 에토프로 구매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어차피 지금은 에토프 색상이 재고가 없고 스트랩만 오프라인의 경우 현대백화점 무역센터점에서 재고가 있다면 추가 구매가 가능하니까 만약에 가죽 밴드 하나를 더 추가할 계획이라면 저는 에토프를 구매할 것 같아요. 스트랩은 전화로 재고 확인이 가능하고 사전 예약 다음날 전화하니까 45 사이즈는 재고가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에토프 다음 골드, 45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포브가 인기가 많지만 이건 제 취향이 아니어서 에벤느 컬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색상은 워낙에 개인 취향이니까 참고만 하셔서 나한테 맞는 색상으로 잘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